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예쁜 리톱스 음, 세트로 몇 가지 팔아보려고 몇 종 몇 세트를 좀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음, 모든 분, 모든 분에서 뽑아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 열 세트는 안 될 것 같고 세트를 만들어서 각 번호별로 이만 원씩 어, 보내드릴까 하는데요. 택배비는 삼천 원이 따로 있고 음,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되고 그렇게 구성을 해보는데요. 음, 요것은 제가 뿌리 정리해서 새로 뭐 새 뿌리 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건강한 모습의 예쁜 리톱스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어쨌든 뭐 전에 팔았던 것이랑은 살짝 차별성이 있고 어, 예쁘게 구성해서 어, 소개를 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삼공일 번이고요. 오늘 이십삼 일이기 때문에 이삼공일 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레드 바이올렛 쌍두입니다. 사이즈 이렇게 되고 붉은 색감이 아주 예쁘고 고급종, 고급종의 리톱스에 속하는 그런 어, 종류입니다. 요것은 음, 빨간색 브롬필드인데요. 루브로세우스랑 약간 얼굴이 실생이기 때문에 살짝 다릅니다. 오렌지빛도 돌고 조금 더 새빨간색은 아니지만 독특하고 예쁜 어, 약간 살짝 신품종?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두 하나가 이렇게 포함이 되고요. 또 어, 레드 바이올렛 일두 이렇게 해서 구성이 돼서 이만 원에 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어, conophytum 하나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송할 때 이름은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삼공일 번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만 원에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삼공이 번이고요. 이삼공이 번 이렇게 줄리, 줄리 쌍두인데 국장옥의 탈락, 탈락 개체 국장옥에서 나온 이런 줄리라고 원종으로 돌아간 어, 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쌍두, 그리고 작은 어, 거의 바커스의 얼굴이 가까운 요 쌍두, 쌍두가 포함돼서 가고요. 또 여기도 그 이것도 레드 바이올렛에 속하는 그런 리톱스인데요. 그 워낙 줄리의 빨간 버전인 레드 바이올렛, 그리고 샬리콜라의 빨간 버전인 바커스, 그 샬리콜라와 줄리의 줄리가 거의 사촌지간이기 때문에 얼굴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리, 샬리콜라 어, 거의 사촌지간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레드 바이올렛 이두 이렇게 포함이 돼서 이렇게 이만 원에 이삼공이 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코노피튬 어, 필룰리포름인데요. 이것은 어, 두수가 작아서 이렇게 두 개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삼공삼 번인데요. 어, 이것은 아주 붉은 색감이 확실한 어, 레드 바이올렛 이렇게 하나 가고요. 그 다음에 약간 보라 색감에 가까워서 어, 바커스에 가까운데 레드 바이올렛 바커스 뭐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쌍두 가고요. 그 다음에 음, 요것은 국장옥이 확실한 모습의 쌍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어, 세트로 해서 이삼공삼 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도 코노피튬, 여기도 어, 두수가 작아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어, 코노는 살짝 물만 펑펑 주면은 통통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수월한 코노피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삼공사 번이고요. 이삼공사 번 어, 사이즈 이것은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사이즈 요렇게 레드 바이올렛 쌍두, 이것은 어, 국장옥의 탈락개체라고 할 수 있는 줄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또 레드 바이올렛 빨강색 예쁜 사이즈 좋은 이렇게 삼두 아니 세 개, 그리고 필룰리포름이 이렇게 코노피튬 같이 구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꺼번에 어, 이삼공사 번 이렇게 아, 그 다음에 이삼공오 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 또 화분에서 뽑아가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어, 살짝 어수선할 수 있습니다. 이삼공오 번은요, 이렇게 레드 바이올렛 이렇게 쌍두가 가고요. 여기는 어, 아주 아주 묵은 씨앗이 바로 음, 뜯어서 물에 담궈서 씨앗을 어, 추출해내서 바로 파종할 수 있는 그런 묵은 씨앗 씨방이 두 개가 같이 포함돼서 갑니다. 이삼공오 번이고요. 이렇게 스티커는 제가 뽑으면서 표시를 해 놓느라고. 여기도 이삼공오 번 요것도 줄리, 아주 아주 예쁜 줄리인데요. 어, 국장옥의 탈락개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어, 줄리가 멋진 번개 무늬를 가진 어, 국장옥으로 잘 발현된 이렇게 쌍두 국장옥 이렇게 세 개가 어, 이삼공오 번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필룰리포름이 이렇게 한 가지. 자, 그 다음에 이삼공육, 이삼공육, 어, 요것도 어, 바커스에 가까운 그 통창 예쁜 얼굴을 가진, 얼굴은 작지만 어, 요렇게 쌍두 하나가 가고요. 키가 살짝 있습니다. 줄리 종류가 워낙 키가 잘 크는 종류의 리톱스들이기 때문에 키가 쭉쭉 자라기도 합니다. 어, 요것도 레드 바이올렛 쌍두, 그리고 작지만 국장옥 이렇게 구성되어져서 어, 이삼공육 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필룰리포름이 이렇게 하나 같이 포함돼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삼공칠 번, 이삼공칠 번은요, 이렇게 어, 레드 바이올렛이 확실한 빨강색 얼굴을 하고 있고 사이즈도 큼직합니다. 요 이삼공칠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음, 또 국화석이 아니 아니 국장옥이 되지 못한 줄리 이렇게 쌍두가 가고요. 그리고 어, 바커스, 바커스라고 볼 수 있는 진한 보랏빛의 외두 한 개가 갑니다. 이것은 제가 줄리를 보다 보니까 뽑아 보니까 이렇게 살짝 그 금줄이 어, 느껴지는데 또 장갑으로 제가 문지르니까 다시 또 색깔이 어 제가 검, 검은 그 것이 묻어 있어서 어 조금 지워지질 않는데 이렇게 금줄처럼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살짝 궁금해서 물로도 지워보고 했는데 아우 이게 약간 그 장갑의 검댕이 <laughs> 너무 강력해서 어, 지워지진 않는데 일단은 보시면은 여기도 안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어, 조금 독특한 금, 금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어, 줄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받으시면은 예쁘게 잘 키워보시고요. 어, 리톱스 금에 대해서는 음, 저는 크게 의미를 두진 않지만 일단은 예쁘니까 예쁘니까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삼공칠 번은요, 이렇게 금 기운이 있는 줄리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갑니다. 아이고, 제가 조금 확대를 했더니 이렇게 이삼공칠 번, 그리고 여기에도 어, 필룰리포름이 이렇게 어, 머릿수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포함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삼공팔 번입니다. 이삼공팔 번 이것은 어, 줄리 국장옥의 탈락개체 이렇게 쌍으로 하나 포함이 되고요. 이삼공팔 번 또 레드 바이올렛 이렇게 무늬가 예쁩니다. 줄리 무늬가 확실한 큼지막한 쌍두, 그리고 어, 바커스 통창의, 어, 통창의 느낌이 있는 바커스 쌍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또 필룰리포름이 두 개, 얼굴이 작아서 또 두 개 이렇게 해서 이삼공팔 번 이렇게 구성돼서 보여드립니다. 이삼공팔 번 이렇게 이삼공팔 번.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삼공구 번 세트인데요. 이삼공, 이삼공구 번 어, 여기 세트에는 아, 요것은 판매하지 않고 제가 키우려고 어, 빼둘까 하다가 그냥 이삼공구 번으로 어, 보내드리는 자국장옥입니다. 번개 무늬가 아주 아주 핏줄 무늬가 멋지게 나오고 진한 보라색감이 아주 좋은 음, 자국장옥, 큼지막한 어, 자국장옥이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에 바커스, 진한 보라색의 통창 느낌의 어, 바커스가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키가 좀 큰 레드 바이올렛, 이렇게 쌍두 이렇게 조금 키가 큽니다. 껍질까지 벗겨서 보내, 이렇게 보면은 키가 좀 크게 어, 느껴지는 레드 바이올렛, 그리고 국장옥이 못된 줄리 이렇게, 그리고 필룰리포름이 조금 작은 것, 이렇게 음, 마지막으로 이삼공구 번에 키가 조금 크지만 개수가 조금 더 있는 이삼공구 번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아, 영상을 찍어 보고요. 마음에 드시는 구성 있으시면은 제목에 있는 저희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각 세트별로 이만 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것 또 문자 주시면 제가 답 드리니까 어, 궁금하신 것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어, 발송은 월요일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으로 해드리니까 어, 한 세 세트 하시면은 무료 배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정말 아끼면서 키워왔던 어, 모든 분을 다 털었습니다. 이렇게 어, 예쁘게 구성을 해봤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즐거운 주말을 맞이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